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들을 보니까요. 요즘 가장 뜨거운 인공지능의 심장에 뭐랄까 아주 특별한 부품이 하나 있더라고요. 바로 HBM, 고대역폭 메모리인데요. 이게 그냥 메모리가 아니라 AI의 핵심 엔진이다. 이렇게까지 불리던데 오늘은 이 작은 칩이 어떻게 AI라는 이 거대한 기술의 운명을 쥐게 됐는지 그 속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맞아요. 사실 많은 분들이 AI가 세상을 바꾼다고만 생각하시는데 그 이면을 보면 이런 기술적 도약이 숨어 있는 거죠. AI가 필요로 하는 그 어마어마한 연산량을 감당하려고 메모리가 어떻게 스스로를 혁신했는지 그 과정을 따라가 보면 정말 흥미로운 지점들이 많습니다.
그러게요. 가장 먼저 제 눈에 띈 단어가 병목 현상이었어요. AI의 두뇌격인 GPU는 뭐 엄청나게 빨라졌는데 정작 데이터를 가져다주는 메모리가 그 속도를 전혀 못 따라와서 GPU가 그냥 데이터를 기다리며 놀고 있었다는 거잖아요.
네, 바로 그겁니다.
이거 완전 페라리 엔진을 경차에 달아놓은 꼴이었네요.
정확한 비유세요. 기존 메모리의 데이터 통로가 왕복 2차선 도로였다면 GPU는 그 위를 지나가야 할 수백 대의 슈퍼카 행렬 같은 거였죠.
아, 길이 좁아서 속도를 낼 수가 없었군요.
그렇죠. HBM은 바로 그 도로 자체를 뜯어고치는 아이디어에서 시작됐습니다. D램을 옆으로 쭉 까는 대신에 아파트처럼 수직으로 차곡차곡 쌓아 올린 거예요.
아, 도로를 넓히려고 옆으로 땅을 파는 게 아니라 그냥 위로 건물을 올려버린 거네요.
바로 그겁니다. 그 결과로 데이터가 드나드는 통로가, 그러니까 데이터 버스가 1024개까지 늘어났거든요.
와,
2차선 도로가 순식간에 100차선이 넘는 광활한 고속도로로 바뀐 셈이죠. 덕분에 GPU는 이제 기다릴 필요 없이 방대한 데이터를 한 번에 받아서 최대 성능을 낼 수 있게 된 겁니다.
잠깐만요. 그 아파트처럼 쌓는다는 건 알겠는데 그럼 각 층끼리는 어떻게 그렇게 빨리 소통을 하죠? 아무리 빠른 엘리베이터가 있어도 1층에서 12층까지 데이터가 오가려면 시간이 걸릴 텐데 뭐가 특별한 통로가 있어야 할 것 같은데요?
아, 정말 예리한 질문이십니다. 바로 그 초고속 엘리베이터가 HBM의 두 번째 핵심 기술인 TSV입니다. 실리콘 관통전극이라는 건데요.
TSV요?
네, 이건 말 그대로 D램 칩 가운데 눈에 보이지도 않는 미세한 구멍을 수천 개를 뚫어요. 그리고 그 구멍을 전극으로 채워서 각 층을 직접 연결해버리는 기술입니다. 데이터가 돌아갈 필요가 없는 거죠.
와, 엘리베이터가 아니라 그냥 각 층 바닥이랑 천장을 뚫어서 바로 오르내리는 비밀 통로를 만든 거네요.
그렇습니다. 물리적인 거리가 극단적으로 짧아지니까 데이터 지연 시간, 즉 latency가 최소화되고요. AI의 학습 속도나 응답 속도가 폭발적으로 빨라지는 겁니다. 게다가 칩을 GPU 바로 옆에 아주 바싹 붙일 수 있으니 전체적인 크기도 확 줄일 수 있고요.
속도랑 공간 효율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거군요.
네, 그렇죠.
근데 성능을 그렇게까지 끌어올리고 칩에 그런 미세한 구멍까지 뚫는 기술을 썼다면 당연히 엄청나게 비싸고 전기도 많이 먹을 것 같은데요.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지는 거 아닌가요? 안 그래도 전기 먹는 하마인 AI 데이터 센터에 또 다른 하마를 들여놓는 격일 수도 있잖아요.
상식적으로는 충분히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죠. 그런데 여기서 HBM의 세 번째 반전이 나옵니다.
오, 반전이요?
HBM은 데이터 이동 거리가 아주 짧기 때문에 기존 D램보다 훨씬 낮은 전압으로도 작동이 가능해요. 즉, 성능은 더 높은데 전력 소비는 오히려 더 적은 이른바 전성비가 아주 뛰어난 메모리인 겁니다.
와, 그건 정말 의외인데요. 힘은 엄청 센데 밥은 오히려 적게 먹는 격이네요.
맞습니다. 대규모 AI 서버를 운용하는 기업 입장에서는 이게 정말 엄청난 이점이거든요. GPU를 한두 개 쓰는 게 아니라 수만 개씩 돌려야 하는데 개별 칩의 전력 소모가 조금만 줄어도 전체 데이터 센터의 전기 요금, 또 그 열을 식히는 냉각 비용이 어마어마하게 절감되니까요.
아, 기업들 입장에서는 이왕 AI 돌릴 거 전기세라도 아끼는 HBM을 안 쓸 이유가 없다. 이렇게 되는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자, 그러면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HBM은 데이터기를 100차선 고속도로로 넓혀서 병목 현상을 해결하고 칩 내부에 수직 비밀 통로를 뚫어서 속도를 극한으로 올렸고요. 심지어 전력 효율까지 높아서 운영 비용을 낮춰준다. 아, 이 세 가지만 봐도 AI 시대에 HBM이 왜 선택이 아니라 필수가 됐는지 완벽하게 이해가 되네요.
여기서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하나 던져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자료를 보면서 우리는 메모리가 AI 발전의 속도를 결정하는 핵심 열쇠가 된 과정을 확인했잖아요. 그렇다면 HBM으로 해결된 이 병목 현상 다음으로 AI 기술의 발목을 잡을 새로운 병목은 과연 어디에서 나타나게 될까요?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정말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